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십육 절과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것, 또 어, 교회를 우리가 어, 매주일 혹은 정해진 시간에 찾아오는 것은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무엇인가를 어, 보기 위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강렬하게 원하는 무엇이 없다면 어, 정해놓고 시간을 어, 또 먼 거리를 이동해서 그 많은 사람들이 왜 모일까요? 우리는 지금 무엇을 보기 위해서 이 예배의 자리 가운데 나왔습니까? 또 많은 이들이 교회에 모일 수 있든 모이지 못하든 어, 우리가 어, 온라인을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라도 예배하는 어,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이런 환난의 상황, 이런 어려운 상황, 이런 시험의 상황, 혹은 핍박의 상황 가운데서 믿음이 무엇인지를 늘 돌아봅니다. 처음 교회가 세워진 우리가 초대교회라고 불리는 예수님의 제자들과 또 바울과 바울의 제자들이 개척하고 세웠던 초기의 교회들이 있습니다. 소아시아 일곱 교회로 불리우는 교회들로부터 시작해서 로마 제국의 중요한 도시들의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교회 처음 시기는, 교회가 세워진 처음 백 년에서 이백 년 남짓한 시간은 행복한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핍박을 받는 시간이었고, 믿는 그리스도에게는 환난의 시간이었고, 그것은 엄청난 시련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인들은 매일 밤 함께 모여 예배하고 기도하고 교제하고 삶을 나누었고, 그것들이 계속돼서 지금의 교회, 기독교를 형성하게 된 것입니다.
그 핍박의 시기 가운데 쓰여진 히브리서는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증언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시작하는 시작 첫 문장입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것입니다. 실상이라는 헬라어 단어는 두 단어의 합성어인데 앞에 단어는 언더라는 뜻입니다. 아래라는 뜻이고 휘포라는 헬라어인데요. 뒤에 단어 스타시스는 어, 무엇 무엇이 지탱할 수 있도록, 제대로 설 수 있도록 어, 이렇게 받쳐주는 것. 말하자면 우리가 꽃을 기를 때 줄기가 연약하면 나무를 대는 것처럼, 또 우리가 팔다리에 문제가 있으면 부목을 대서 팔을 뻣뻣하게 하는 것처럼 받쳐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아래로부터 견고하게 설 수 있도록 받쳐주는 근거 혹은 기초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혹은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어떤 환난이나 시련이나 어려움 가운데 좀 흔들리고 쓰러지고 주저앉을 때 아래로부터, 땅으로부터, 밑으로부터 우리가 견고하게 설 수 있도록 받쳐주는 근거요, 기초가 되는 것이 믿음이라고 히브리서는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머릿속에서 나온, 책상 위에서 나온 이론이 아닙니다. 매일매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때문에 직장에서 쫓겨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모이는 것 때문에 가족으로부터 쫓겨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모임에 참여함으로, 예배함으로 먹을 것을 빼앗기고 입을 것을 빼앗기고 잘 곳이 없던 사람들에게 고백된 믿음입니다. 믿음은 우리가 품고 있는, 즉 우리가 바라는 소망의 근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은 죽음을 앞에 둔 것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은 그의 큰 핍박도 아니었습니다. 이런 특별한 시간, 특별한 계기를 우리는 때라고 부릅니다. 그때, 하나님의 때, 그때를 우리가 영어로 쉽게 쓰면 타이밍이라고 부릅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나누는 말씀의 제목을 조율의 타이밍이라고 붙여보았습니다. 지금이 바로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돌아볼 때입니다. 지금이 바로 우리가 함께 모여서 무엇을 바라보는가, 우리의 시선 끝에, 우리가 바라보는 그 끝에 무엇이 있는지를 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조율의 타이밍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지시는 것을 조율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 가운데 우리로 그리스도인 되게 하려고 교회를 통해서, 교회에 세워주신 목회자들을 통하여, 우리를 돕는 사역자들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있는 성도와 봉사자들을 통하여 우리를 만지시고 우리를 다듬으시고 우리를 세우시는 시간을 우리가 조율이라고 표현한다면, 조율의 타이밍이 바로 지금이라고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더 이상 앞이 보이지 않는 벽 앞에 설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원하는 어떤 내 소망의 혹은 내 욕망의 좌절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노력하고 시도했던 어떤 노력의 좌절일 수도 있습니다. 내 계획의 포기일 수도 있습니다. 나는 열심히 했지만 환경이 주는 어떤 시련일 수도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기 인생의 길을 걸어가다가 앞이 보이지 않는 벽 앞에 서게 됩니다. 그때가 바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조율의 타이밍입니다. 하나님은 그 순간 역사하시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그 시기에 역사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는 때가 바로 예배의 시간입니다. 이 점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 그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를 포기하지 아니하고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세운 예배 시간과 자리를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을 조율하시는 그 조율의 레시피를 배우는 시간이 되시면 좋겠고요. 그 조율의 타이밍 가운데 여러분이 반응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때가 바로 예배할 때입니다. 그때가 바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입니다. 그때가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설 때입니다. 그래서 환난과 시련과 어려움은 우리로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는 도전의 시간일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는 축복의 시간입니다. 이것은 모든 교회의 역사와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 지난 이천 년 동안 주어진 역사의 교훈입니다. 그 조율의 타이밍, 하나님 우리를 만지시는 시간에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인생의 어떤 벽 앞에서 혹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헌신한 누군가의 선의에 의해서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을 때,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었을 때 여러분 가운데 어떤 일들이 일어나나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두 번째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지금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볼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증거란 무엇인가요? 눈에 보이는 무엇입니다. 증거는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가 소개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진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은 무엇을 봤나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을 때 약속의 땅을 아브라함은 볼 수 없었습니다. 먼 훗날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주어질 약속의 땅, 모세를 통하여서 출애굽한 히브리인들이 이스라엘이라고 불리우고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정착할 약속의 땅은 여호수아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믿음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약속의 땅을 보고 길을 떠났다고 성경은 증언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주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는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눈은, 우리 주님의 눈, 예수 그리스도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이 여러분을 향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면, 믿음으로 그렇게 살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아래로부터 받쳐주시는 소망의 근거가 되어주시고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가 되어주십니다. 이 히브리서의 말씀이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흔들리지 않는 신념의 말씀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증거가 되기를 원합니다. 바울에게는 특별한 교회 공동체와 성도들을 조율하는 조율의 레시피가 있었습니다. 그 조율의 레시피를 저희가 로마서 십이 장에서 찾아보았습니다. 저는 다섯 가지 기본적인 바울의 레시피의 재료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는 사랑이었습니다. 사랑으로 조율하라. 두 번째는 존중이었습니다. 존중으로 조율하라. 세 번째는 열심이었습니다. 열심을 품고 조율하라. 네 번째는 참음이었습니다. 참으면서 조율하라. 다섯 번째는 대접하며 조율하라. 사랑으로 조율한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요? 이때 사랑으로 조율하는 것은 막연한 사랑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조율하는 셰프가 되어야 합니다. 첫째는 거짓 없음입니다. 거짓이 없나니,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이 거짓 없음은 로마 시대 연극 배우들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역할을 맡은 사람은, 예를 들어서 상인의 역할을 맡은 사람은 상인의 얼굴로 마스크, 가면을 쓰고 상인을 연구합니다. 그러나 그 배우는 상인은 아닙니다. 사랑으로 조율한다는 것은 내가 사랑의 마스크를 쓰고 사랑하는 것처럼 조율하는 게 아닙니다. 그 요리는 실패할 것입니다. 그 믿음의 행위는 실패할 것입니다. 사랑으로 조율하는 것은 거짓 없음으로 해야 합니다. 마스크를 쓰고 연기하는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으로 조율한다는 것은 거짓 없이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 공동체가 성도가 얘기하는 사랑은 선과 악을 분별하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악은 미워하고 악은 거절하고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이것이 사랑으로 조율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존중으로 조율하라. 저는 그렇게 써보았습니다. 조율의 레시피에서 중요한 것은 두 번째, 존중함입니다. 여기 형제를 사랑하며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십 절에 보면 우애와 존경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는데 이 단어는 가족들에게 쓰는 말입니다. 헬라의 배경, 그리스 철학의 배경으로 보면, 그리스 문화의 배경으로 보면 가족에게 쓰는 말입니다. 말하자면 전혀 모르는 사람이 교회 안에 있지만, 나와 피를 나눈 형제와 자매는 아니지만 교회 안에 성도들을 대할 때 마치 피를 나눈 형제와 자매를 대하는 것처럼 대하라 하는 것이 바울의 목회 원칙이었습니다. 근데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 이 말은 존경받을 만한 위치에 있어서 존경을 받을 것이다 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 사람을 좀 존경할 수 없을지라도, 그 사람이 나보다 좀 낮은 단계라도, 내가 그 사람을 존경하기에는 좀 그 사람이 모자라더라도 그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을 가질 것을 바울은 요구합니다. 이것이 조율의 레시피 중에 사실은 실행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나보다 그의 인격이, 나보다 그의 삶이, 나보다 그의 신분이 나보다 좋지 않은데 그 사람을 먼저 존중하라고 바울은 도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존중으로 조율하라는 이 레시피를 지킬 때 교회는 더 아름다워지고 여러분의 삶은 더 행복해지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주변에 이처럼 힘들고 어려운 때 좋은 그리스도인들이 주변에 많아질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실천하셔야 합니다. 먼저 존중하십시오. 먼저 존중하셔야 합니다. 먼저 존중해야 주변의 사람들이 머물러 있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존중받기를 원하면 사람들이 떠나갈 것입니다. 먼저 존중할 때 사람들이 여러분 옆에 머무르고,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신앙의 공동체, 공동체라는 단어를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재료는 열심입니다. 열심은 바울이 갖고 있는 열정과 통해 있습니다. 열심이라는 단어의 원래의 뜻은 무엇 무엇을 끓이다 혹은 무엇 무엇을 삶다 이런 뜻입니다. 물을 넣고 잘 끓여서 거기에 채소를 삶든지 고기를 삶든가. 그래서 물을 끓일 때 너무 끓여서 그릇에서 그 그릇에 담긴 물이 밖으로 뿜어져 나올 때 밖으로 흘러 넘치는 것, 이것이 열심이라는 단어가 갖고 있는 일종의 유래라는 거죠. 여기 원문에 보면 영으로 열심을 품고로 번역하는 게 더 옳다고 신약학자들은 주장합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영적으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이것이 십일 절의 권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도 또 영적으로 조율할 때도 개인적으로 열심을 품고 일할 수 있습니다. 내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나 내 개인의 목표를 위해서나 내가 인정받기 위해서 열심을 품고 교회에서 봉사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열심은 잘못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것을 해주지 않으면 교회에서 열심히 하다가 교회에 해가 되는 일을 하고 교회를 뛰쳐나가는 사람들도 많이 보았습니다. 열심은 열심히 있되 무엇으로 열심을 품어야 하는가 하면 영으로 열심을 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노력, 인간의 마음, 인간의 감동, 인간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열심을 품을 때 그 열심이 교회를 조율하고 성도의 삶을 조율하고 하나님의 사역을 조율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열심, 영으로 열심을 품는 것은 어떤 열매를 맺는가 하면 주님을 섬기기 위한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열심만 가지면 안 되고요. 네 번째 재료는 참음입니다. 열심을 갖고 품되 참으면서 해야 합니다. 십이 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이때 참음이라는 단어는, 이 헬라어 단어는 언제 쓰는 거 하냐면 어려움을 견딜 때 참다 이렇게 씁니다. 환난, 우리가 믿음 때문에 당하는 어떤 핍박이 있는데 핍박 때문에 내 신앙을 구부러뜨리지 아니하고 무릎 꿇지 않을 때, 굴복하지 않을 때 참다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견디다, 무릎 꿇지 않는다, 그리고 계속해서 지속하다, 이런 의미를 참으며라는 단어가 갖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환난을 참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가 핍박을 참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가 박해를 당해서도 무릎 꿇지 않고 계속해서 신앙을 지킬 수 있을까요? 기도해야 합니다. 힘써 기도해야 그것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라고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재료는 대접이라고 저는 써보았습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공급과 대접인데요. 이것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소유를 나누어서 성도를 대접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는 공급이라는 단어와 대접이라는 단어가 사용되는데요. 공급은 코이노니아라는 헬라어입니다. 우리가 지금 많이 쓰죠. 교제하다, 나누어주다, 봉사하다, 여러 뜻을 쓰이는데 이것은 실제적으로 필요한 것을 나누는 것을 의미합니다. 옷이 필요한 사람은 옷을, 음식이 필요한 사람은 음식을, 사랑이 필요한 사람은 사랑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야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이룰 수 있습니다. 대접이란 말은 제가 나그네와 연관돼서 여러분들이 이해하도록 요청을 드렸습니다. 옛날에 여행하는 사람들이 머무를 곳이 없었습니다. 누군가 그 마을에 마음의 여유가 있는 사람이 잘 수 있는 공간을 내주거나 공간의 여유, 방이 좀 넓고 집이 넓은 사람이 방을 내어주지 않으면 여행할 수 없었습니다. 바울은 도시 도시를 여행하며 교회를 개척할 때 마음으로 선함을 품은 성도들이나 선한 영혼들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교회에서도 그런 게스트들이, 나그네들이, 손님들이 대접을 받아야 아름다운 조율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공급하고 대접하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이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서 이 한 주 동안 이렇게 질문하시면 좋겠습니다. 조율하는 셰프로서 내게 주신 풍성한 재료는 어떤 것이냐? 사랑, 존중, 열심, 참음, 대접 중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풍성한 재료가 있을 것입니다. 그 재료를 사용해서 믿음으로 요리하십시오. 그럼 교회 공동체가 풍성해지고 여러분의 삶이 풍성해질 것입니다. 우리에게 부족한 재료도 있습니다. 사랑, 존중, 열심, 참음, 대접 중에 내게 부족한 재료는 어떤 것일까? 여러분, 그 부족한 재료는 부족함을 인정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풍성하게 주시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풍성한 재료로 잘 훌륭하게 요리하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조율의 레시피를 가지고 조율의 타이밍에 쓰임받는 인생이 되라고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으로 권면하는 것입니다. 어떤 타이밍일까요? 조율의 타이밍을 생각할 때 저는 한 성경 구절을 떠올렸습니다. 조율의 타이밍은 때마다 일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때마다 일마다를 우리가 헬라어를 가지고 조금 더 직역을 한다면 이렇게 직역할 수 있다고 그러죠. 모든 것을 통하여 모든 방식 안에서. 그래서 엔아이브이라는 영어 성경은 at all times and in every way라고 번역했습니다. 모든 것을 통해서, 모든 방식 안에서. 저는 이것을 때마다 일마다로 아주 짧게 압축해서 축약해서 번역한 개역의 번역이 아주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조율의 타이밍은 언제인가요? 우리가 믿음으로 성숙하기만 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기만 하면, 하나님을 기대하기만 하면 때마다 일마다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때마다 일마다 조율해 주시도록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성광교회 믿음의 공동체를 때마다 일마다 조율해 주시도록 여러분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 환난의 때, 이 어려운 때, 박해의 때, 핍박의 때 성광교회가 더 교회다운 교회가 되고 여러분들이 성도다운 성도가 되고 성광교회에서 섬기고 일하는 목회자와 사역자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목회자와 사역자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 기도하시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